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전 재산의 대출까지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드디어 삼십이 평 아파트 계약서에 도장을 딱 찍었습니다. 드디어 우리도 넓은 집에서 사는구나 하고 기쁜 마음으로 이삿날만 기다렸죠. 그런데 막상 이삿날 텅 빈 거실에 들어섰는데 어라? 뭔가 이상합니다. 모델하우스에서 봤던 그 웅장한 느낌은 어디 가고 분명 삼십이 평이라고 했는데 체감상으로는 이십오 평도 안 되어 보이는 거예요. 자기야, 여기 삼십이 평 맞지? 우리 가구 다 들어가는 거 맞아? 아내의 당황스러운 목소리에 등기부등본을 다시 확인해 봅니다. 거기엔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라는 알 수 없는 숫자만 적혀 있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부동산 시장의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가장 잔인한 함정인 면적의 늪에 빠지신 겁니다. 오늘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산 그 삼십이 평 아파트, 실제 여러분이 발 딛고 사는 면적은 이십오 평이 차이 안 됩니다. 나머지 칠 평은 어디로 갔을까요? 여러분이 복도나 엘리베이터, 심지어 경비실 지분까지 돈을 내고 사신 거예요. 이 사실을 모르면 평생 아파트 살 때마다 나는 왜 이렇게 좁게 느껴지지? 라며 자책만 하게 될 겁니다. 반대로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시면 똑같은 돈을 내고도 남들보다 오 평 더 넓은 알짜집을 고르는 눈을 갖게 되실 겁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의 가치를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파트너 복덕방 애니쌤입니다. 보통 부동산 유튜브 보면 전용 면적은 실내고 공급 면적은 공용까지 합친 거예요 라고 일 분 만에 설명하고 끝내죠. 하지만 그런 단순한 지식으로는 실전에서 절대 내 돈을 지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작정하고 나왔습니다. 부동산 기초 중의 기초. 하지만 초보부터 고수까지 구십 퍼센트가 정확히 모르는 전용 면적, 공급 면적, 그리고 실평수의 비밀을 현미경급으로 디테일하게 파헤쳐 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가장 먼저 우리가 정복해야 할 용어는 바로 전용 면적입니다. 이름부터가 전용, 즉 나만 쓴다는 뜻이 강하게 느껴지죠? 쉽게 비유해 볼까요? 여러분이 신발을 벗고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우리 가족이 오붓하게 밥 먹고 잠자고 씻는 그 모든 실내 공간을 말합니다. 거실, 주방, 침실, 욕실, 이 모든 면적을 다 더한 게 바로 전용 면적입니다. 부동산 시장에서는 보통 이걸 실평수라고 부르기도 하죠. 하지만 법적으로 정확한 명칭은 전용 면적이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이 내는 세금, 그리고 나중에 등기부등본에 찍히는 진짜 면적의 기준이 바로 이 녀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많은 분이 뒷목을 잡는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가서 상담사분이 여기 팔십사 타입이에요 라고 하면 우리는 흔히 아, 삼십 평대구나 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막상 집을 둘러보다 보면 베란다가 넓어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와, 이 베란다까지 합치면 진짜 넓겠는데? 하지만 틀렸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 베란다, 즉 발코니는 전용 면적에 단 일 밀리미터도 포함되지 않아요. 법적으로 발코니는 서비스 면적이라는 별도의 카테고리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라고 적힌 집의 실제 바닥 면적을 재보면 베란다 면적은 쏙 빠져 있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면 나중에 가구 배치할 때 계산이 완전히 꼬여버리는 거예요. 실제 제 고객 중에도 이런 분이 있었습니다. 신혼집으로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흔히 말하는 이십사 평형 아파트를 구한 분이었는데요. 이분은 평소 로망이던 거대한 육 인용 식탁을 샀습니다. 우리 집은 이십사 평이니까 거실에 충분히 들어가겠지? 라고 생각한 거죠. 그런데 웬걸. 가구가 배달된 날 난리가 났습니다. 식탁을 놓으니 소파 놓을 자리가 아예 없는 거예요. 이분이 본 이십사 평은 복도와 계단까지 합친 공급면적 기준이었고 실제 집 앞면적인 전용 면적은 십팔 평 남짓이었거든요. 이십사 평짜리 땅을 밟고 산다고 착각했지만 실제로는 십팔 평 안에서 육 인용 식탁과 사투를 벌이게 된 거죠. 여러분, 숫자에 속으면 이렇게 몸이 고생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확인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딱 삼 단계만 기억하세요. 첫째, 등기부등본 표제부를 펼친다. 둘째, 전유 부분의 건물의 표시 항목을 찾는다. 셋째, 거기에 적힌 제곱미터 숫자에 영 점 삼오를 곱한다. 만약 팔십사 점 구구라고 적혀 있다면 계산해보면 약 이십오 점 칠 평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이 실제로 가구를 놓고 잠을 자는 진짜 우리 집 크기입니다. 자, 전용 면적이 내 실질적 영토라는 건 이제 아시겠죠? 그런데 아까 제가 잠깐 언급했던 베란다, 이 녀석이 사실은 여러분의 재산을 수억 원씩 왔다 갔다 하게 만드는 마법의 공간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똑같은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인데 어떤 집은 운동장처럼 넓고 어떤 집은 답답해 보이는 비밀, 바로 다음 파트에서 그 충격적인 실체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산을 넘어가 볼까요? 바로 공급 면적입니다. 우리가 흔히 나 삼십사 평 아파트 살아 라고 말할 때 그 삼십사 평이 바로 이 공급 면적이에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전용 면적은 이십오 평 정도라고 했죠?
그럼 사라진 구 평은 어디로 간 걸까요? 그 구 평의 정체는 바로 주거 공용 면적입니다. 이름은 거창하지만 알고 보면 간단해요. 우리 집 현관문을 열고 나가는 순간 마주치는 복도, 계단, 엘리베이터, 그리고 일 층 공동현관 같은 곳들이죠. 이런 공간들은 나 혼자 쓰는 게 아니라 이웃들과 같이 쓰잖아요. 그래서 내 전용 면적에 이 공용 면적을 합쳐서 공급 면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반드시 아셔야 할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건설사가 아파트 분양가를 책정할 때 바로 이 공급 면적을 기준으로 가격을 매긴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바로 서비스 면적입니다. 건설사가 이건 법적인 면적에는 안 넣을 테니 서비스로 그냥 가져가세요 라고 주는 공짜 공간인 셈이죠. 그런데 이 공짜라는 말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이게 공짜라고 해서 가치가 없는, 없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여러분이 실제로 느끼는 집의 크기를 결정하는 가장 결정적인 요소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즉 이십오 점 칠 평인 똑같은 아파트 두 채가 있다고 칩시다. 그런데 A라는 아파트는 발코니가 앞뒤로 길게 빠져서 서비스 면적이 십 평이나 되고 B라는 아파트는 구조상 서비스 면적이 오 평밖에 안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요즘은 대부분 발코니를 확장해서 거실이나 방으로 쓰시죠? 그렇게 되면 A 아파트는 실제 살게 되는 면적이 삼십오 평이 넘게 되고 B 아파트는 겨우 삼십 평 정도가 되는 겁니다. 전용 면적은 똑같은데 서비스 면적 하나 때문에 실제 내가 사는 집의 크기가 오 평이나 차이가 나버리는 거예요. 요즘 아파트 평당 가격을 생각하면 앉은 자리에서 수억 원의 가치 차이가 발생하는 겁니다. 특히 최근에 지어진 신축 아파트들이 옛날 아파트보다 훨씬 넓어 보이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설계 기술이 발달하면서 이 서비스 면적을 극대화해서 뽑아내기 때문이죠. 반대로 오피스텔이 아파트보다 훨씬 좁게 느껴지는 치명적인 이유도 바로 이겁니다. 오피스텔은 법적으로 서비스 면적인 발코니를 만들 수 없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전용 면적이라도 아파트는 확장을 통해 보너스 공간을 얻지만 오피스텔은 딱 정해진 면적 안에서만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복덕방 애니쌤만의 실전 꿀팁 하나 드릴게요. 앞으로 집 보러 가실 때 단순히 몇 평이에요? 라고 묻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여기 서비스 면적이 몇 평이나 나왔나요? 확장하면 실평수가 얼마나, 얼마나 되죠? 이 질문 하나만으로 중개사님은 아, 이분 진짜 고수구나 하고 긴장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이제 왜 면적을 제대로 알아야 하는지 감이 오시죠? 내가 실제로 밟고 사는 면적이 얼마인지, 내가 낸 돈 중에서 낭비되는 공간은 없는지를 따져보는 것. 그것이 바로 현명한 부동산 투자의 시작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흔히 헷갈리는 제곱미터를 평수로 가장 쉽고 정확하게 계산하는 법, 그리고 오늘 배운 내용을 한눈에 정리해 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저와 함께 부동산 면적의 복잡한 비밀들을 하나씩 풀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이제는 삼십이 평 아파트가 왜 이십오 평처럼 보일까? 라는 질문에 자신있게 답하실 수 있겠죠? 오늘 배운 핵심 내용 딱 세 가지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전용 면적은 우리 가족이 실제로 밟고 사는 실내 영토입니다. 세금과 등기부등본의 기준이 되는 가장 중요한 숫자라는 것 꼭 기억하세요. 둘째, 공급면적은 전용 면적에 복도와 엘리베이터 같은 공용 공간을 합친 면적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분양 평수가 바로 이거예요. 내가 낸 돈에는 이 공용 공간의 가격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셋째, 서비스 면적은 발코니처럼 공짜로 주어지는 보너스 공간입니다. 이 면적이 얼마나 넓으냐에 따라 똑같은 평수의 아파트라도 실제 거주 만족도와 자산 가치가 수억 원씩 차이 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전에서 바로 써먹는 면적 계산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제곱미터 숫자가 너무 헷갈릴 때는 끝자리 숫자를 떼고 삼을 곱해보세요. 예를 들어 팔십사 제곱미터라면 사를 떼고 팔에 삼을 곱해서 대략 이십사 평에서 이십오 평 정도 되겠구나 라고 빠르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정확한 계산은 아까 알려드린 대로 영 점 삼이오를 곱해야 하지만 현장에서 급하게 감을 잡을 때는 이 방법이 최고입니다. 집은 우리 가족의 소중한 안식처이자 가장 큰 자산입니다. 숫자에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면 남들은 보지 못하는 숨어있는 평수와 진짜 가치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고 더 넓고 좋은 집을 선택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자산을 키워줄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풍요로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